자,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 바로 스토리코인이요. 제가 주말 여러분들에게 긴급하게 말씀드린 이유 이천이십육 년 일월부터 강조드렸죠. 무조건 거래량 터졌고요. 지금 작전 세력들이 매집해주고 있다. 제가 결론부터 우선 말씀드릴게요. 마지막 강력한 상승 한 방이 남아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강조드리는 이유, 항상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지금 가장 많이 수익이 나고 있는 정보가 바로 스토리코인의 재단 정보라고 말씀드렸어요. 바로 재단에서 발표해준 정보대로 따라만 들어오시면 되는데, 제가 이렇게 전달드리는 문서 지금 일부 발췌본이요. 확인해보시면 스토리코인 재단이 발표해준 다음 lockup 일정일이 이렇게 이천이십오 년 January 일월로 예정되어 있어요. 지금 목표가는 제가 모자이크 처리해드렸는데 이렇게 중요한 날짜 지금부터 여러분들에게 공개해드릴 겁니다. 그 이유가 뭐예요? <clears throat> 바로 선취매를 하실 수 있도록 문서와 문자 발송 드리고 있습니다. 십일월 십삼일 인투이션 이백 원에 매수해서 십일월 이십일일 날 매도 처리해야 된다라고 문서로 정확하게 보여드린 만큼 우리 미리 저점 이백 원에 매수해서 지금 약속된 재단이 매도하게 될 약속된 날짜인 이십일일 날 매도해서 칠백 원 이상에 던졌어요. 최소 이백오십 퍼센트 이상 수익률 정확하게 잡아드린 만큼 여러분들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마시고요. 공일공 오사삼사 육육육구 번으로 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다시 한번 지금 여러분들이 마지막 남을 선취매 자료와 선취매 문서들 전달드려요. 지금은 여러분과 다른 거 보실 때가 아니에요. 그냥 재단에 발표한 연초기 때문에 lockup 일정만 체크하면 되기 때문에 가입비 비용 조건 없습니다. 돈이라고 한 글자만 보내주시면 물려 계신 분들도 분명히 탈출하실 수 있고, 지금부터 lockup 일정을 앞둔 종목들 모두 다 공개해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바닥권에서 지금 고개가 들고 있을 때 여러분들 빠르게 따라 들어오셔야 되는 가장 중요한 기회예요. 추세 지표가 떨어지고 거래량이 떨어지다가 추세가 올라가고 거래량이 붙고 우상향의 랠리를 만들어주고 있다. 근데 여기에 더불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항상 전달드리는 이거 세력봉이요. 세력들이 그날 매수를 많이 해주면 녹색깔, 매도를 많이 해주면 빨간 색깔이요. 거래량과는 다른 이야기요. 매수의 빈도수가 증가해준다라는 이야기는 바로 뭐예요? 지금 매집이 진행되고 있다라는 뜻입니다. 아직 매수세보다 지금 매도량이 많지 않아요. 그 뜻은 뭐예요? 마지막 상승 한 파동 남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일월 달부터만 따라 들어오셨어도 이천 원에 매수해서 육천 원에 매도할 수 있었어요. 설거지 비매 무조건 우리 이 종목은 탈출하시고 다음 종목으로 넘어가야 된다는 거예요. 약속된 날짜를 놓치면 이 육천 원짜리 종목이 순식간에 사천 원, 삼천 원, 이천 원까지 떨어지기 때문에 지금부터 제가 여러분들에게 선취매 타점과 문자 발송 전달 드리니까 스토리코인 타점 필요하고, 나는 앞으로 이렇게 단기간 동안 이백 퍼센트에서 삼백 퍼센트 이상 급등이 나오는 종목 정말 많습니다. 지금 연초기 때문에 빠르게 여러분들의 계좌 사이즈 늘릴 수 있는 가장 좋은 정보기 때문에 공일공 오사삼사 육육육구 번으로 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모두 다 공개해 드릴 거니까 지금부터 정확한 목표가까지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말씀드린 대로 lockup 작전의 이해도를 먼저 아셔야 되는데, 재단은 lockup 해제일이 정해지면 사전에 미리 발표를 해주게 돼 있습니다. 사전에. 그러고 나면 작전 세력들은 기회비용을 날리지 않기 위해 lockup 해제 일정 한 사 주 전부터 지금 매집 구간을 개미를 털면서 올라가요. 작전 세력과 재단들은 개미를 안고 가지 않아요. 오히려 고점에서 lockup 해제 일정 한 오 일을 앞두고 의도적으로 추세를 강하게 올리고 말 그대로 호재를 발표해주면서 박스권에 가둬요. 상당히 많은 개인 투자자들을 갖기 뭉쳐두기 위해서. 자, 그러고 나면 갑자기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서 재단 세력들은 매도를 하고 나면요, 개인 투자자들은 손실을 본다라는 거예요. 자, 이해가 되셨으면 제가 실전편에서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 항상 이렇게 솔레이어 토큰 lockup 해제 후 폭락이라는 뉴스를 많이 보셨을 거예요. lockup 해제일이 이렇게 정해지면요, 바닥권에서 미리 선제 먼저 발표가 되고 작전 세력들은 이렇게 흔들면서 올라가요. 개인 투자자들을 따라붙지 않기 위해. 그러다가 오 일 전부터 강한 추세를 만들고 호재를 발표하면서 박스권 안에 계속해서 개인 투자자들의 물량을 쌓아요. 그래놓고 본인들은 이 lockup 일정 전에 매도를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 이 약속된 일정 lockup 해제 후가 아니라 전을 공략해서 팔고 나오셔야 된다는 거예요. 계속해서 나는 이렇게 세력들한테 당하는 개미가 되고 싶다라고 하면 여러분들 그냥 지나치셔도 돼요. 근데 나는 그게 아니라 이제부터 제대로 이런 작전 세력과 lockup 일정을 이용해서 이미 저희 구독자분들은 돈을 벌고 계세요. 공일공 오사삼사 육육육구 번으로 여러분들이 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야만 제가 말씀드렸었던 lockup 일정 유튜브 최초로 이십사 시간 문자 발송 드리고요. 제가 항상 긴급하다고 말씀드린 이유, 물량 변동폭에 따라서 lockup 종목들에 대한 작전 세력들의 물량 흐름이 중요하기 때문이요. 자, 가입비 비용 조건 없다라고 말씀드렸고요. 저희 채널 구독만 하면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백 퍼센트 무료로 공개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마시고 이천이십육 년 아직도 돈이 없다라고 하면 우리 재단일에 발표해준 정보랑 똑같이 해보자는 거예요. 여러분들 아직 이런 정보 매매 해본 적이 없으면 차트 분석 같은 거 필요 없어요. 이건 그냥 말 그대로 보조지표일 뿐이에요. 자, 지금부터 제가 여러분들이 말씀드린 대로 코인의 lockup 물량 시장에 유통되지 못하도록 코인의 발행 주체나 투자자, 개발자들이 그 물량, 묶어둔 물량을 약속된 날짜에 매도를 하고 확인하는 건 개인 투자자가 정말 중요한데, 여러분들은 아직 그동안 재단의 발표를 활용하지 못했기 때문에 수익을 못 내고 있다는 거예요. 저를 믿고 따라와주신 분들은 이미 수익률이 여러분들과 차이가 납니다. 단 한 번도 이런 정보 매매를 해보신 분들이 없다라고 하신 분들은 이번 기회만큼은 놓치지 마시고요. 공일공 오사삼사 육육육구 번으로 문자로 돈이라고 보내주셔야 제가 여러분들에게 정확한 매수 타점과 매수 급소 그리고 정보를 통해서 lockup 일정에 맞춰서 lockup 일정 이후 폭락이 나오는 종목들 손해보지 않게 제가 리스트들까지 전체 전달 드린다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지금 여러분들이 움직이지 않으면 이천이십육 년 초반 엄청난 시장이 올 건데 바닥권에서 매집을 해놔야 돼요. 그래야 선취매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정보고요. 제가 마지막으로 저 믿고 따라와 주신 분들에게는 제가 시세 조정팀에 오래 있던 만큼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까지 미친 듯한 완벽한 매집세가 있고 시세 조정팀들이 지금 작전하고 있는 종목이 있어요. 제가 정확하게 문서와 같이 이 정보를 공개해 드릴 거예요. 바닥권에서 아직 고개 들고 있고요. 지금 추세지표 올리면서 이게 언제 폭등할 거냐? 나스닥이 조정장이 오면서 이제 나스닥은 고점이에요. 조정장이 올 거면서 비트 시장에 자금이 들어올 거예요. 그럼 그때부터 비트 불장이 올 거예요. 앞으로 일 개월에서 이 개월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 작전 종목 여러분들에게 모두 다 공개해 드릴 거니까 마지막으로 나는 이런 종목들을 선취매 꼭 하셔야 된다 라고 하신 분들은 공일공 오사삼사 육육육구 번으로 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발송과 문서 절대 가입비 비용 조건 없이 드릴 거니까 제발 돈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정말 큰 수익 벌고 있으니까 빠르게 따라 들어오시기 바라겠습니다.